안녕하세요 여러분, 경이에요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랜덤박스 구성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. 소장하기 좋은 이만원 랜덤박스 구성이에요. 반값 택배 이천 원이고 일반 택배는 사천 원 추가해주시면 돼요. 혹시라도 스토어팜에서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어, 스토어팜에서는 택배비를 삼천오백 원 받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랜덤박스를 구매해주신 다음에 어, 톡톡으로 연락주시면 이 구성을 보내드릴게요. 그러면 한번 구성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먼저 윰윰언니 출처 모찌 소봉투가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특급 우편 모찌 떡메모지 한 권, 과일 샌드 두부 떡메모지, 그리고 유치원 토트윈스 한 세트, 그리고 닭관이님 출처 요런 계란두부 한 세트, 그리고 하트두부 도무송, 롤케이크 두부, 내가 선물이랑 모찌, 아린달님 출처 레몬청 모찌, 하트거울 하얀곰, 꼬봉님 출처 요런 볼 눌림 삐 도무송, 요거 제가 양도를 받아서 스토어팜에 요번 신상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. 그리고 베리 출처 네이클로버 삐, 호잉님 출처 우는까미, 먼지님 출처 메모리, 제 출처 머랭쿠키 세라본 메모리, 하트머리 빈수수 도무송, 풀수수 도무송, 그리고 코끼리 토토, 내일부터 까미, 우은까미, 그리고 하트두부 미니 떡메모지, 그리고 하트두부 마감용 스케치북 모찌까지 들어갑니다. 이렇게까지 해서 두 배 해가지고 사만 원 구성이고요. 아직까지 오월 행사 진행 중이기 때문에 요런 참 잘했어요 도무송까지 덤으로 들어갑니다. 주문 제작도 받고 있으니까요. 설명 참고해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